저는 핫초코 자체를 좋아하질 않아요. 평생 먹어본 핫초코 중에 제일 맛있는데요? 꿀조합입니다. 정말 꿀조합이에요. 이거 난리 났는데요? 그 쌉쌀함이 미묘한 차이로 맛에 상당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는 역대급 맛있는 초코라떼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에이스빈입니다. 우리가 메뉴 중에 필수 메뉴, 빼놓을 수 없는 메뉴들이 있잖아요. 초코라떼가 바로 그런 메뉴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너무 오래전부터 우리가 맛있게 먹어오다 보니까 웬만하지 않고서는 그게 그거고 그렇게 맛있다는 느낌도 안 들고 그냥 초코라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로도 시도를 해봤었지만 오늘 가져온 거는 역대급 맛있는 초코라떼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초코라떼 원래는 예전에는 휘핑크림을 올려줬고 우리가 시대가 조금 변하면서 이제 크림들을 많이 올리잖아요. 그 크림의 맛이 또 이 초코라떼의 맛을 좌우하기 때문에 기가 막힌 크림을 만들어서 초코라떼 위에 올려줄 거고요. 이 초코라떼 베이스 자체도 조합이 중요하고 맛이 중요한데 제가 정말 진하고 꾸덕한 그런 초코 베이스로 해서 진하고 맛있는, 근데 막 많이 달지만은 않은 그런 풍미가 좋은 초코라떼를 만들 거예요. 제가 초코 베이스로는 초코 소스와 그다음에 파우더를 사용을 해줄 건데, 이거 제가 두바이 초코라떼 피스타치오 크림 올라가는 거 할 때 그 베이스들 두 개를 똑같이 써줄 거고, 비율은 오늘은 음료가 좀 다르고 들어가는 게 다르기 때문에 비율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초코 소스는 제가 스위트 페이지에 초코 익스를 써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는 타코 거를 써줄 거예요. 이 두 가지 조합을 해줄 거고, 그 위에 크림을 어떤 걸 올릴 거냐, 바로 이거 올릴 거예요. 슈크림. 슈크림으로 해가지고 올려줄 건데, 슈크림도 달고 초코라떼도 단 거 아니에요 하는데 이게 맛의 비율을 잘 조절을 하면 진짜 환상의 궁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너무너무 맛있는 초코라떼 레시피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그럼 먼저 이렇게 초코 소스와 초코 파우더를 이용해서 제가 초코 베이스를 만들어 줄 거고, 제가 오늘 따뜻한 것도 알려드리고 아이스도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아이스와 따뜻한 거는 저는 항상 조금씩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끝까지 잘 봐주시고, 그 이유는 항상 말씀드리듯이 음료가 따뜻해지면 당도가 더 느껴집니다. 더 달게 느껴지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조절을 해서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초코 익스는 제가 이렇게 쓰기 좋게 소분을 해줬고 요걸로 사용을 해줄게요. 파우더를 제가 일단 보여드리자면, 이거 예전에도 제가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이게 다크 초콜릿 파우더인데 맛이 풍부하면서 많이 달지도 않고 초코의 풍미가 상당히 좋아서 제가 이 타코커를 잘 쓰거든요. 타코 파우더를 보여드리면은 요런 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향만 맡아도 너무 맛있는 초코 향이 나고요. 그러면 일단 베이스를 먼저 만들어 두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림을 만들 건데, 소스도 들어가고 파우더도 들어가는데 저는 이거를 뜨거운 물 소량으로 녹여줄 거예요. 뜨거운 물 소량으로 녹여줘도 되고 스팀 밀크로 녹여줘도 되지만 이 파우더를 녹일 만큼의 뜨거운 물 소량은 맛에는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저는 뜨거운 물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소스와 파우더가 있을 때 뭐를 먼저 넣어야 될까요? 네, 정답입니다. <laughs> 소스예요. 그 이유는 이렇게 파우더를 먼저 넣었을 때는 파우더가 용기 밑바닥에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스를 넣고 파우더를 넣어준 다음에 그다음에 뜨거운 우유, 스팀 우유라든지 그다음에 물을 부어줬을 때 바닥에 붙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고, 그러면 더 수월하게 섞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초코 소스를 먼저 넣어줄 건데요. 초코 소스는 20g 드리즐용으로 <laughs> 여기다 소분을 해서 세 줄로 나오고 있습니다. 20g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를 30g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뜨거운 물 소량을 넣어서 파우더가 잘 섞일 정도로만 정말 조금만 넣어주셔도 되거든요. 해서 이거를 잘 풀어줄게요. 이렇게 파우더가 소스와 함께 잘 풀렸으면 이제 여기에 우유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우유를 120g 넣어서 이걸 또 잘 저어주면 초코 베이스가 완성입니다. 크림은 제가 잘 쓰는 오늘은 밀라 골드의 동식물성 크림으로 만들 거고, 한 잔당 50g에서 두 잔 분량 100g 제조를 해줄게요. 여기에 이제 슈크림 파우더를 넣어줄 건데 한 잔당 10g만 넣어줄 거라 총 20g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파우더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예쁜 노란색의 파우더입니다. 보이시나요? 근데 이게 이제 들어가면은 조금 더 연해지긴 하지만 색이 너무 예쁜 노란색이에요. 여기다 바닐라 extract을 두 잔 분량이면 4방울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고, 저는 이 슈크림 파우더가 빅트레인 건데 이렇게 소분을 해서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파우더 크기가 원래 이게 되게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빨리 소진을 못하면 굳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매일 하는 게 아니라서 저는 조금 가성비는 좀 안 좋지만 이렇게 소분을 해가지고 샀는데 여러분도 혹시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고 집에서 드시는 분이면은 요렇게 소분된 거 사셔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거를 일단은 파우더를 저속으로 살짝 좀 풀어줍니다. 잘 섞이도록 저속으로 좀 풀어주고, 이렇게 풀렸을 때는 이제 크림은 고속으로 해서 중간중간 좀 이렇게 질감을 확인해 주시면서 제조해 주시고, 초코라떼에 들어가는 크림은 너무 꾸덕하면 이제 초코랑 따로 놀게 되면은 온전히 맛을 느끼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묽게 쳐줘서 음료와 잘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좀 흐르듯이 이렇게 묽은 제형으로, 크림을 보시면 이렇게 찰랑일 정도로 쫀쫀하면서 흐르는 듯한 그런 질감으로 제조를 해주시면 되고, 제가 이제 이런 잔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 주변에 제가 코코아 파우더로 sugaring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초코라떼 sugaring 어떻게 하느냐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달달한데 sugaring까지 너무 단게 들어가 버리면 너무 달아질 수가 있겠죠. 당도가 너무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 토핑용이죠. 이거를 사용해 줄 거고, 코코아 파우더를 위에 뿌려줘도 되지만 이렇게 sugaring으로 해줘도 먹을 때 상당히 맛이 좋거든요. 저는 이제 무가당 발로나 파우더를 토핑으로 쓰고 있어요. 그 쌉쌀함이 미묘한 차이로 맛에 상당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는 토핑은 꼭 무가당 발로나 파우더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스를 많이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 초코 소스를 제가 항상 하듯이 컵에 이렇게 묻혀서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초코 소스 양이 묻겠죠. 그러면 또 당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솔을 사용을 해서 솔로 컵 주변에 묻혀줄 거예요. 초코를 이렇게 살짝만 파우더가 잘 붙을 수 있을 정도로만 묻혀줄 거라 많은 양의 초코 소스가 들어가진 않습니다. 초코는 약간 비주얼적으로 좀 예뻐야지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어떤지 보시고 여러분도 예쁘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발로나 파우더가 묻고, 발로나 파우더는 쌉쌀한 맛을 주는 초코기 때문에 조금 잔뜩 묻혀주셔도 돼요. 이렇게 컵 주변에만 묻히는 거니까 잔뜩 묻혀서 이렇게 초코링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초코인데 drizzle 한번 해줘야죠. 옆에다가 벽면에 drizzle을 많이는 하지 않을게요. 아주 살짝만, 한 바퀴만, 진짜 얇게 뿌렸거든요. 이렇게 해서 흘러내릴 수 있게 해주고 얼음을 넣어줍니다. 베이스를 다시 한번 잘 저어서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림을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에 위에는 카카오 닙스를 올려줄 건데요. 보시면은 카카오 닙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카카오 닙스도 쌉싸름하죠. 그래서 카카오 닙스를 한 줄로 쪼로로, 어우, 손이 떨리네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은 초코라떼 비주얼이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스는 완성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따뜻한 걸 만들 건데, 따뜻한 거는 이렇게 따로 베이스를 만들어줄 필요 없이 이제 바로 잔에다가 해서 스팀 우유로 녹여주면 되기 때문에 바로 해볼게요. 이거는 조금 다릅니다. 초코 소스가 10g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가 25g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주고 여기다가 이제 바로 우유를 부어줄게요. 이제 요거를 스팀을 해서 부어줄게요. 지금 스팀이 잘 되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한 번에 다 부어줘도 되지만 조금 붓고 그 다음에 여기 잘 녹여준 다음에 이렇게 잘 녹여준 다음에 나머지 우유를 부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잘 녹여주시면 됩니다. 카카오 닙스로 가니쉬를 해주겠습니다. 토핑을. 이렇게 해주시면 따뜻한 초코라떼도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끝내주는 초코라떼 두 가지를 해보았고요. 일단 따뜻한 거는 제가 그 도넛 라떼라고 하죠. 그걸 해볼 걸 그랬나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가지고 그렇게 하시려면 이제 파우더 뿌려주시고 또 크림을 부어주시면 되고, 저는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했는데 그래도 링이 생겼습니다. 신기하게. 저는 아이스 먼저 먹어볼게요. 따뜻한 게 더 달게 느껴지기 때문에 아이스 먼저. 이거 난리 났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예전부터 카카오 닙스 토핑을 상당히 즐겨서 했잖아요. 이 카카오 닙스의 쌉쌀함이 달콤한 음료랑 만났을 때 특히 이런 초코 베이스랑 더더욱이 잘 어울리고 너무 쌉쌀하고 이 발로나 파우더도 쌉쌀한데 같이 먹으면서 들어와서 너무 맛있고요. 파우더를 굳이 뿌리지 않아도 카카오 닙스 때문에 쌉쌀한 맛이 너무 잘 구현이 됐고, 슈크림의 풍미가 초코랑 이렇게 잘 어울릴 거라고는 저도 생각지를 못했는데 둘의 궁합이 너무 좋고, 이런 디저트는 많지만 이제 음료했을 때는 우리가 초코 베이스에는 잘 쓰지는 않게 됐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용을 해주니까 너무너무 맛있고 두 개의 맛궁합이 꿀조합입니다. 정말 꿀조합이에요. 크림을 묽게 쳐줘서 초코 베이스랑 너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질감이 너무 기가 막히게 제조가 돼서 먹었을 때 부드럽고 이제 목 넘김도 부드러우면서 입안에서 풍미도 가득하면서 초코랑 너무 잘 어울리면서 크림과 초코가 따로 놀지 않게 그렇게 제조가 됐어요. 너무 맛있고요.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조한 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입에 들어오면서 벌써 감탄사가 들으셨죠? 입 안에 들어오면서부터 감탄사가 너무 나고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고, 저는 핫초코 자체를 좋아하질 않아요. 이렇게 단 거를 따뜻하게 먹는 음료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달달한 거는 무조건 아이스. 날씨에 상관없이 무조건 아이스인데 이거는 진짜 찬바람 불 때 생각나는 그런 핫초코의 맛이거든요. 초코라떼 따뜻한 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는지. 이거는 이제 얼음층 위에 크림이 아무래도 떠있기 때문에 마실 때 함께 들어와도 그 부드러움이 먼저 느껴지는데, 이거는 먹을 때 이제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초코의 맛과 크림의 맛이 같이 한 번에 들어오면서 이거는 크림이 먼저 들어오고 초코가 들어오기 때문에 살짝 입에서 느껴지는 첫 맛이 다른 것 같은데 핫초코가 <laughs> 너무 맛있어요. 제가 진짜 평생 먹어본 핫초코 중에 제일 맛있는데요. 이거는 날씨 추울 때 맨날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맨날 맨날 뭐예요? 하루에 두 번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입니다. 진짜 맛있고요. 그 슈크림의 맛이 초코랑 그냥 잘 어우러져서 그냥 하나의 맛조합을 이루는 그런 맛이에요. 그냥 슈크림과 초코 라떼는 원래 같이 먹어야 되는 거네요, 여러분. <laughs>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제가 먹어본 초코 라떼 중에 역대급. 근데 맛도 역대급인데 입에 들어오는 질감이나 부드러움이 역대급입니다. 진짜 맛있고 진짜 이 부드러움은 꼭 느껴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건 드셔보셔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제가 발로나 파우더를 전혀 뿌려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맛조합이 너무 좋아요. 여기에 좀 아쉽다 하시면은 발로나 파우더 위에 뿌려주셔도 되는데 뿌리지 않았을 때 저는 이 부드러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토핑이 그냥 카카오 닙스 하나로 충분할 것 같아요. 파우더가 들어가면 이 질감을 아무래도 조금은 망칠 것 같은? 그냥 이 크림과 이 라떼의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부드러워요. 저 진짜 이렇게 핫초코 라떼를 이렇게 맛있게 먹어본 거는 살면서 진짜 처음이고, 안 먹어보신 분이 있다면, 혹시 따뜻한 초콜라떼 싫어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거 드시면 무조건 따뜻한 초코라떼 매일매일 먹고 싶은 맛이에요. 진짜로.
아이스 초코도 이렇게 sugaring으로 파우더를 컵 주변에 발라주셔도 되고, 코코아 파우더를 그냥 위에다가 뿌려주셔도 되고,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 제가 파우더를 이렇게 뿌려줘 보니까 한 가지가 파우더가 크림에 스며들어요. 스며들어요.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이제 제공을 할 때는 그냥 뿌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스며들면서 이제 위에 주변에 초코가 조금 크림이 색깔이 초코로 살짝 물드는? <laughs> 그렇긴 한데 그게 제공하고 이제 바로 먹으니까 크게 상관은 없긴 한데 그래도 알려드리는 거예요. 혹시 하셨다가 이거 왜 이렇게 됐지? 막 이러실까봐 sugaring을 하셔도 되고 뿌리셔도 되고 그거는 선택 사항입니다. 근데 카카오 닙스는 두 개 다 꼭 올려주세요. 그리고 따뜻한 초코라떼에는 파우더 뿌리지 마세요. 그게 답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이제 가을 시즌에 맞춰서 기가 막힌 레시피를 가지고 와서 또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게 가을뿐만 아니라 우리 집에 있는 초코라떼를 대체해도 정말 잘 팔릴 만한 그런 메뉴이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에이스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안녕.